안녕하세요. 명명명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우중충한 날씨의 간석오거리역입니다. 며칠 평균 기온 삼십육 도에 시달렸더니 우중충한 날씨가 반갑네요. 요래 날씨 선선할 때 한 편이라도 많이 먹어둬야 할 것 같아. 하루에 두 곡씩 좌표 찍어놨습니다. 파도파도 나오는 가성비의 성지 간석오거리. 하도 많이 찍은 동네라 더 찍을 데가 있는겨. 형님들 좋아하시는 제육을 가성비 있게 야무지게 즐길 수 있는 곳으로 모시겠습니다. 옛날 삼겹살 천구백팔십팔이란 곳이에요. 간석 오거리역에서 삼백 미터 초역세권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휴무 없고 브레이크 없고 주차장도 없습니다. 요 동네 아시죠? 주차의 달인도 고개를 절레절레 하는 곳입니다. 대중교통 적극 활용하자고요. 전설의 연초 오대장 갬성 모소? 담배가게 아니에요. 캐캐캐. 오늘 또랭이가 공략할 녀석은 요거
안녕하세요.
내부입니다. 요런 분위기. 친절한 어머니 아버지 따님분이 운영하시는 자그마한 고깃집이고요. 삼 년 정도 운영 중이신 곳이랍니다. 여기가 원래는 체인점이었는데 본사 없어진 지 꽤 돼서 개인 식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십팔 년도 갬성 모소? 메뉴판 보자고요. 메뉴판 착하조잉. 어차피 또랭이 식사료 먹을 거지만 국내산 생삼겹 백오십 그램 만원. 고물가 시대에 참 훌륭한 가격입니다. 어머니가 가격 안 올리고 장사하고 계시다네요. 식사료는 제육쌈밥, 오삼불고기, 오징어볶음, 오징어찌개. 점심 특선은 요 네 가지만 드실 수 있고요. 몽당 팔천 원 컷. 물론 제육쌈밥 빼곤 인부터지만 오징어가 들어가는데 팔천 원 컷? 실화냐? 주말에도 드실 수 있답니다. 저녁에도 식사료 드실 수 있긴 한데 고기를 시키셔야 드실 수 있는 시스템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에 오징어 볶음까지 포함 네 가지예요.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주류 음료 창고 확인하시고요. 재료가 없네.
오늘의 반찬 확인해 봅시다. 콩나물, 오이지, 배추김치, 섬적, 마늘 매운 고추, 양파, 멸치, 청상추, 꽃상추, 버섯볶음,
이게 뭐예요?
비듬나물이요.
아, 비빔나물.
비듬나물.
감사합니다.
팔천 원 제육쌈밥입니다. 퀄리티를 확인해볼까요? 제육양 실화냐? 뮴뮴뮴. 음료가 굳었다야. 뮴뮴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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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찬들은 무난무난하지만 삼이랑 조합했을 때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한 구성.
대파, 양파, 당근 야채도 듬뿍 들어있고요. 고기가 산더미. 뮴뮴뮴.
사장님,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엄마 집밥 스타일의 건강한 제육, 야채 많이 들어가고 간은 살짝 슴슴하지만 이거저거 쌈 싸먹기 좋은 제육. 외국산이지만 돼지고기 냄새 없이 깨울꿈 씹는 맛 좋고요. 밑반찬들 상추쌈까지 엄청 싱싱합니다. 충격적인 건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 제육. 제육이 제육 먹다 배 터지랴. 야, 이 또랭아, 또 유튜버라고 많이 준 거 아니냐? 하실 분 계실 건데.
이거 몇 인분이에요?
오 인분이요.
오 인분이요?
오삼불고기 더 맷돌이일 듯. 아쉽지만 오징어찌개 퀄리티를 궁금했는데 다들 오삼불고기만 시키셨다는 여튼 숨겨져 있는 간석동 동네 맛집이었습니다. 열한 시 반부터 단골분들 예약 주문 거의 풀이고요. 사장님 말씀은 한 시쯤부터 두 시까지는 좀 여유 있다고 하시네요. 착한 식당 장사 잘 되니 기분 좋네요. 빨랑 먹고 자리 내드려야겠습니다. 옛날 삼겹살 일구팔팔 따봉 받아라. 오늘도 깨울꿈 클리어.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네.
표정이 더 밝아지는데?
이래 사람 많은 데인 줄은 몰랐네요. 오징어찌개 너무나 궁금해서 이 인분이지만 재리뷰 들어가겠습니다. 역시나 파도파도 나오는 가성비 동네 간석오거리였고요. 좋은 곳이니 많이 많이 이용해주세요. 그럼 또랭이는 물러갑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